안녕. <laughs> 여러분, 저는 이제 예비 서울대생이라고 불러주세요. 예비 서울대생.
파이팅!
화이팅! 오. <laughs> 미치겠다.
갈기세요.
아, 뭔가 떨리네요.
첫 원서입니다.
네, 첫 원서 서울대입니다. 무려 서울대.
그거 보여줄까?
네. 뭐예요? 와, 와, 나도 보고 싶다.
귀를 받아가라는 뜻.
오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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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잉. 악수. 오잉.
고! 빨리 해요. 귀 떨어지기 전에.
아, 가자.
네.
확인. 동의. 동의, 동의겠죠.
응.
동의 안 할 일은 없으니까.
응.
네. 네. 일반 전형?
응. 맞아요, 맞아요.
네.
응.
가자. 나는 예비 서울대생.
문자 왔지? 서울대학교. 문자까지 최종 확인하세요. 응. 자, 가자. 연세대.
지금 이 영상을 편집하고 있는 아영이는 결과를 알고 있는 아영이잖아요.
너무 기분이 째지거나 슬프거나. <laughs> 하루는 비싸.
음.
하스도 비싸. 저 수험번 나중에 외우게 된답니다.
진짜요?
네.
저 이, 아니 왜 수험번호 영어가 있어?
나중에 다 외우게 돼요.
그래요?
네.
왜요? 저, 저 왜?
너무 조마조마해가지고 여러 개 막 눌러보거든.
아이고, 여기도 비싸네. 똑같네, 가격이.
연대는 비싸. 고대도 비싸.
서울대가 싼 것 같아요.
서울대 공립이야.
공립이라. 음, 됐습니다.
자.
제 원서 보관함.
응.
원서 보관함에 이런 게 있어요.
응. 흉측해?
아, 내가 여길 쓰다니.
너무 힘들어요. 그냥 이거 쓰는 것만 해도 너무 기빠져.
되게 바짝 곤두세워서 그래.
고대, 서울. 어, 여기도 좀 비싸다. 이거 뭐야? 여기는 유웨이만
네, 여긴 유에이만 돼요.
통일했잖아요.
안 돼요.
전 유웨이 캐시 없는데요.
충전해야 돼요.
계, 계좌 이체?
유에이 캐시가 안전해요.
그래요?
네.
충, 충전 먼저 그러면.
네. 십만 원 충전고. 근데 뭐 딱 맞춰서 충전해도 된다. 어차피 다시 유에이에서 쓸 일 없을걸요?
응.
학추 이하영 심리학. 네, 맞네요.
네. 동그랗네요. 끝났습니다.